차교수와 고급물리학 시간입니다. 멤버십 코스로 쉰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Electrostatics에서 라플라스 방정식 풀고 있습니다. 라플라스 방정식을 푸는데 직각좌표계를 이용해서 풀면 좋은 그런 경계 조건이 될 수 있는 예제들을 풀고 있죠. 어, 벌써 세 번째, 직각좌표계 세 번째입니다. 이 문제들은 이 Griffiths 전자기학 fourth edition chapter three에서 인용한 것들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한 거 잠깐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떤 경우를 했냐면 두 개의 평행한 두 개의 도체판이 이렇게 접지되어 있고 그 한쪽 끝은 아, 브이 제로라는 그런 포텐셜로 대전되어 있을 때 이 내부에서 그 사이에서 아, 이, 이, 그 스칼라 포텐셜을 구하는 문제였죠. 어, 그런 경우에는 스칼라 포텐셜을 직각좌표계를 이용하면 좋았습니다. 예, 직각좌표계 이용해가지고 지난 시간에 다 구했었죠. 다 구했더니 이제 결과가 이렇게 나왔고 이걸 보면 그 결과 스칼라 포텐셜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지금 이 차원 문제나 마찬가지라고 했죠. Z축에 대해서는 전부 다 똑같기 때문에 Z좌표는 여기에 그릴 필요가 없고 여기 밑에 Y좌표하고 X좌표만 이렇게 그렸고 지금 위는 지금 스칼라 포텐셜을 그린 것입니다. 그랬더니 저기 저 한쪽 끝에 스칼라 포텐셜이 브이 제로로 대전된 것은 자 이렇게 생겼고 그 밑으로 이렇게 되는 요 모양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과 비슷한 예제를 오늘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비슷하냐면 아주 거의 똑같습니다. 저 다른 건 다 똑같고 그 다음에 오른쪽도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왼쪽 오른쪽이 전부 다 아, 스칼라 포텐셜 아, 브이 제로로 이렇게 막혀 있고, 그리고 문제 푸는 걸 용이하게 하게 하기 위해서 어, 지난번에는 저쪽 끝이 이, 그 X는 제로에 있었는데 에, X는 마이너스 B에 있고 이쪽 끝은 X는 플러스 B에 있고 이렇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러면 X에 대해서 어, 이, 이, 그 엑스 제트 평면에 대해서 어, 서로 대칭인 그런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어, 무한히, 무한히 넓은 두 개의 어, 평행한 평면은 지금 어, 지난 문제와 마찬가지로 접지되어서 스칼라 포텐셜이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건 아, 밑에 것은 어, 저 Y는 제로에 있고 위에 것은 Y는 A에 있죠. 그러면 거의 똑같은데 지난번 문제하고 똑같은데 요, 요 오른쪽 요 판만, 요 스트라이프만, 아, 스트라이프만 하나 더 추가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풀 수 있는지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가 되었으니까 그때 이, 이 경우에도 어, 스칼라 포텐셜은 어떻겠습니까? Z축에 대해서, Z좌표에 대해서는 대칭이 있죠. 그래서 이 문제는 Z에는 의존하지, 스칼라 포텐셜이 Z에는 의존하지 않고 Z값은 얼마든지 다 똑같겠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칼라 포텐셜이 X와 Y만 의존한다.
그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스칼라 포텐셜을 Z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라플라스 equation을 푸는데 라플라스 equation 이렇게 세 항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항은 영이니까 요것만 없애면 어떻습니까? 우리 지난번 문제, 문제와 마찬가지로 라플라스 equation이 이렇게 에, 왼쪽에 두 항만 있는 이런 경우가 되고, 이때 이 경계 조건을 이제 식으로 쓸 것 같으면, 자, 처음 두 개는 지난번과 같죠. 아, y는 영에서는 아, 파이가 제로고, 어, 두 번째는 y는 a에서도 파이가 제로인데 이번에는 x는 마이너스 b에서는 v가 브이 제로고, 어, 우리 지난번에는 이게 y에 의존하는 것도 일반적으로 봤지만, 아, 이번에는 그냥 상수로 이렇게 대전된다고 하겠습니다. 어떤 일정한 값으로 이렇게 대전됩니다. 아, 그리고 어, x가 플러스 b일 때도 역시 v는 브이 제로로 이렇게 이제 대전됐다고 할 때, 자, 이런 문제는 어떻습니까? 우리 바로 변수 분리할 수 있는 꼴이다라고 하는 걸 우리 알죠. 그래서 변수 분리할 꼴이다라고 하는 건 이 일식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요 psi가, 아, 스칼라 포텐셜이 x와 y에 의존하는데 변수 분리할 수 있으면 x에 의존하는 항하고 y에 의존하는 그 인, 인자가 서로 이렇게 곱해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두 개의 곱으로 놓고 이걸 원식에다 대입해서 이걸로 나눌 것 같으면 우리 어떤 상미분 방정식을 어, 얻냐면, 자, 이건 편미분 방정식인데 에, 두 개의 상미분 방정식을 얻죠. 그래서 x좌표에 대한 상미분 방정식, y좌표에 대한 상미분 방정식이 얻는데 하나를 요거를 이제 마이너스 k제곱으로 이렇게 저, 어, dx제곱분의 d제곱 x 어, 빼기 k제곱 x는 영 했다면 두 번째 건 어떻게 됩니까? 이건 플러스 부호가 되죠. 그래서 dy제곱분의 d제곱 y 플러스 k제곱 y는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아, 일의 풀이는 어떻게 되냐면 요 일, 일의 풀이는 요거의 풀이하고 요거의 풀이를 두 개를 곱한 건데 요거의 풀이는 뭐가 됩니까? 아, exponential 플러스 마이너스 케이엑스가 되고 요것의 풀이는 뭐가 됩니까? 아, 코사인 케이와이하고 사인 케이와이가 되죠. 그래서 두 풀이를 곱하면 a exponential kx 더하기 b의 exponential 마이너스 kx 아, 그리고 c의 sin ky 더하기 d의 코사인 ky 이렇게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요것들 요 상수 a, b, c, d는 우리 무엇으로 구하냐면 요거 네 개의 이제 경계 조건을 적용해서 이제 구하면 되죠. 아, 그러면 먼저 어, 이 지난번 문제에서는 어땠었냐면 요 세 번째와 네 번째 경계 조건이 이제 이거 지금과 같, 달랐죠. 어, 세 번째는 뭐였냐면 x는 영일 때 에, 파이는 브이 제로였고 x는 무한대일 때 파이는 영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조건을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x는 무한대일 때 파이는 영으로 가야 되면 이 중에서 뭐가 없어져야 되냐면 저 a가 없어져야 됐죠. a는 x가 무한대일 때 무한대니까.
근데 이번에는 그런 조건이 아닙니다. 지금 다 둘 다 유한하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요 세 번째 경계 조건과 세, 경계 조건 삼과 경계 조건 사는 어, 무엇을 알려주냐면 요 문제가 지금 와이제트 축에 대해서 X 방, X, X축 방향으로 지금 대칭이라는 걸 가르쳐 주니까 먼저 어, 삼 번의 경계 조건을 써보겠습니다. 삼 번의 경계 조건 쓰면 어떻게 됩니까? X가 마이너스 B일 때 여기다 마이너스 B를 이렇게 대입한 거죠. 여기도 대입했고 여기 대입했습니다. 그랬더니 브이 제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번 경계 조건 적용합니다. X는 B일 때를 대입합니다. 지금 이렇게 됐죠. 근데 요게 브이 제로니까 어떻습니까? 요 두 식이 같아야 되죠. 그래서 좌변도 같아야 되는데 요 부분도 똑같죠. 그러면 요 두 부분이 어때야 되겠어요? 요 두 부분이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 식을 풀면 어떻게 되냐면 A로 뽑으면 A exponential 아, 마이너스 케이비 더하기 exponential 플러스 케이비는 B하고서 exponential 마이너스 케이비 빼기 exponential 플러스 케이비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뭐밖에 없냐면 A와 B가 같아야 된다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걸 풀면은. 그래서 이걸 대입합니다. 이걸 어디다 대입하냐면 여기 있는 데다 이렇게 대입하겠어요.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그러면 A exponential 케이엑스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케이엑스 이렇게 되죠. 어, 그런데 요 가로 안에 있는 부분은 우리가 뭐라고 정의가 되어 있냐면 코사인 hyperbolic 케이엑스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코사인 hyperbolic 세타 그러면 그건 이분의 exponential 세타 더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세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저거는 두 배의 코사인 hyperbolic 에이치엑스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 이제 요걸 여기다 이렇게 대입하는데 요, 요, 요걸 여기다 대입하면 여기 이에이 코사인 hyperbolic X, 어, 케이엑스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 A가 있고 여기도 C도 상수고 D도 상수인데 여기 A가 또 곱하는 상수가 있으니까 A하고 C를 곱한 걸 그냥 C라고 놓고 A하고 D를 곱한 걸 그냥 D라고 놓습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코사인 hyperbolic 케이엑스 C 사인 케이와이 더하기 D 코사인 케이와이 이렇게 C하고 D를 이렇게 놓고 이제 C하고 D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걸 무엇으로 구하면 되겠습니까? 일 번하고 이 번으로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먼저 일 번으로 구해 보겠습니다. 일 번으로 구할 때는 아, 파, 저 y는 제로를 대입하면 되니까 y는 제로를 대입하면 이게 영이 돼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요, 요, 요 항에서 이제 모든 x값에 대해서 요게 영이 되려면 자, 요건 어때요? 사인 제로는 영이니까 좋습니다. 근데 요 놈은 어떻습니까? 코사인 제로는 일인데 여기 d는 요 항이 없어지려면 d가 영이 돼야 되겠죠. 이건 우리 지난번에도 이렇게 했어요. 이건 d가 영이 됩니다. 아, 그리고 두 번 경계조, 두, 어, 경계 조건, 두 번째 경계 조건 어, y는 a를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 y는 a를 집어넣는 것도 이제 영이어야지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어, 이게 c가 영이면 그 곤란하죠. c밖에 없는데 c가 영이면 어, d가 영이고 c 하나 남은 게 영이면은 모든 솔루션이 영이 되면 그건 그, 그런 걸 trivial solution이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어, 그리고 sin 케이엑스도 영이 될 수가 없으니까 모든 케이엑스에 대해서 영이 될 수가 없으니까 요거 sin 케이에이가 영이 돼야 되겠습니다. 이 sin 케이에이가 영이 되려면 케이에이 값이 n파이야지만 됐죠. 이게 우리가 지난번에 한 것도 똑같이 이랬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케이에이가 n파인 아, 이런 k를 뭐라고 부르냐면 케이엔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면 케이엔은 a분의 n파이가 되고 이 n도 일부터 시작해야 됐죠. n이 영이면 아, 그러면 어, 모든 게 다 영이 되니까 좀 곤란해죠. 제외해서 n은 일부터 가니까 요걸 여기다 대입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 그 이 k 값에다 그걸 대입하면 우리 이제 n번째, 그래서 n이 일, 이, 삼, 사 한 그 n번째 솔루션부터 저 파이 n이라고 이름 붙이겠어요. 그러면 씨엔은 저, 저 c도 이제 이 상수도 이제 여러 개가 있게 됩니다. n마다 다 다르겠죠. 그래서 씨엔하고서 코사인 hyperbolic a분의 n파이 x, 그 다음에 사인 a분의 n파이 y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가지고 이거 가지고 이제 구하는데 우리가 요런 상수들을 어떻게 구했습니까? A, B, C, D 이런 상수들을 경계 조건으로 구했는데 우리 이, 이, 그 D라는 상수는 뭐에서 구했냐면 우리 일 번 경계 조건으로 구했죠. 일 번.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또 뭘 구했냐면 우리 케이엔은 이 번 경계 조건으로 구했습니다. 아, 그리고 삼 번, 사 번을 이용해서 우리 뭘 구했습니까? 네, 요거 A, A의 exponential 케이엑스 더하기 B exponential 마이너스 케이엑스는 아, 그 A하고 B가 같은 같다는 조건을 이용해서 이에이 코사인 케이엑스라는 걸 우리가 구했었죠. 아, 그래서 우리 이에이 코사인 케이엑스 가 요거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여기다 다 대입하면은 요거를 이에이씨를 우리 그냥 씨엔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코사인 hyperbolic a분의 n파이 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여기다 대입할 것 같으면 일반 풀이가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구한 이런 일반 풀이가 나오는데, 에, 근데 요, 요 n 하나만 가지고는 요 n 하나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모든 n을 다 더하는데 그 다 더할 때 이제 더해서 어, 그 더할 때 구하는 각각의 n번째 솔루션의 개수 요 씨엔도 전부 다르게 된 걸 이걸 다 구해야지 되죠. 그래서 이걸 다 더해주면 이게 이제 일반 풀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게 다 더해준 게 이게 일반 풀인데 어, 우리 이 씨엔을 구하는데 씨엔은 뭘로 구하면 되냐면 우리 삼 번이나 사 번, 삼 번이나 사 번은 사실은 똑같은 거죠. 두 개가 대칭이니까 삼 번으로 구한 씨엔이나 사 번으로 구한 씨엔이나 이제 같은데 우리 삼 번은 x가 마이너스 b고 사 번은 x가 b에서 구한 거니까 우리 사 번을 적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 적용해가지고 우리 어, 그 저 x에다가 어, b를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엑스비와이는 자, 이렇게 되고 이게 무엇과 같다는 거예요? 브이제로와 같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 식 하나를 가지고 어, 무수히 많은 씨엔 값을 우리 구해야 되는데 요 씨엔 값을 구할 수 있을까라고 우리 지난 시간에도 물어봤었죠. 근데 우리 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거 뭘 가지고 구했습니까? 우리가 푸리어 트릭을 이용해서 구했습니다. 푸리어 트릭, 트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인이나 코사인 함수는 요 앞에 있는 요, 요, 사인 a분의 n 파이 y 또는 어, 사인 a n prime 파이분의 y 요걸 이제 적분했을 때 어떻습니까? n하고 n 파이가 같을 때만 값을 갖고 n, n하고 n 파이가 다르면 영이 됐죠. 그래서 n하고 n 파이가 n하고 n prime이 다르면 영이고 같으면 이분의 a다 라고 하는 걸 이용하면 우리 금방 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용해 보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 식을 이용해서 구할 텐데 어떻게 해서 구했냐면 양변에다가 sin a분의 n prime 파이 y를 곱했죠. 어, 그래가지고 이제 적분을 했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적분했냐면 제로에서부터 a까지 적분하면 됐죠. 그래서 그걸 제, 제로에서부터 a까지 적분하니까 우리 아까 푸리어 트릭 어떤 걸 이용했어요? 자, 요걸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바로 이분의 a 델타 n n prime이니까 이분의 요, 여기다가 이분의 a 델타 n n prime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저 이분의 맨 앞으로 뺐어요. 어, 그리고 나서 어, n에 대해서 다 더하면 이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n, 이 n 자리를 n prime으로 바꿔놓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에 n 자리를 n prime 이렇게 바꿔놔서 여기 cn prime을 여기서 구한 것입니다. 그래서 cn prime은 다시 말하면 씨엔은 뭐와 같냐면 요 저 좌변을 요 놈으로 나눈 것과 같죠. 그래서 씨엔은 저 요, 요걸로 나눴으니까 a분의 이가 되고 요 놈이 여기 분모에 들어가고 요 적분이 들어갑니다. 근데 요 적분은 또 우리가 쉽게 할 수가 있죠. 브이제로는 상수니까 요걸 앞으로 뺍니다. 그래서 요 문제에서는 이 적분을 씨엔을 구할 때는 이 적분을 해야 되는데 이 적분은 어떻습니까? 브이제로를 앞으로 쭉 빼, 빼고 어, 그 다음에 어, 이거 가지고 하는데 에, 우리 구할 때 요것을 구할 때 자, 요거 적분하면 되죠. 요거 적분은 어떻게 됩니까? 요 y에 대해서 적분하면 요 놈을 요거를 앞으로 빼, 뺀 거를 곱하고 곱해줘서 n파이분의 a를 이렇게 곱하고 요걸 적분하면 마이너스 a분의 n파이 y니까 그래가지고 제로에서부터 a까지 요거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으면 어, 이 코사인 n파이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의 n승이 되죠. 그래서 그대로 집어넣었더니 요게 이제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어, 영이거나 아니면 이거나 그렇죠. 그래서 n이 짝수면 영이고 n이 홀수면 이제 이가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되는, 그래서 n이 짝수일 때는 항상 영이 되고 n이 홀수일 때는 자, 이가 되니까 그걸 곱해가지고 여기 사가 됐어요. 그래서 n분의 사 파이에서 우리 씨엔을 이렇게 구했습니다. 씨엔 구하, 여기다가 이제 씨엔을 대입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구한 거를 여기다 이제 이렇게 대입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대입해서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씨엔을 이렇게 집어, 여기다 집어넣으면 바로 이런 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odd만 전부 다 더하면 이게 되는데, 요거 이제 우리가 아, 그려볼 수 있지만 우리 지난번에 요것과 비슷한 거 했으니까 그리는 건 하지 않고 우리 지난번에 구했던 거하고 오늘 구한 요 답하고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겠어요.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지난번에 그렸을 때는 어떻게, 지난번에 구한 건 어떻게 했냐? 이쪽이 터진 거였죠. 이쪽이 터져가지고 그놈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됐었습니다. 그러면 이쪽을 막아놓은 새로 구한 거를 가지고 어, 그 어, 스칼라 포텐셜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막혀 있는 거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 이 X에 대해서 대칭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고, 자, 요, 요 끝하고 저쪽 끝은 같은 이런 모양이 된다라고 하는 걸 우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경계 조건에 따라서 라플라스 방정식을 풀 때 어떤 좌표계를 이용하느냐, 직각좌표계, 구좌표계, 원통좌표계 중에서 어떤 좌표계를 이용하느냐를 알아가지고, 어, 물론 어떤 좌표계를 쓰나 다 풀 수는 있지만 우리 좌표계를 잘 선택해야지 금방 풀리겠죠. 어, 그리고 이런 라플라스 방정식으로 풀 수 있는 이런 문제는 사실은 경계 조건이 좌표계하고 잘 들어맞아야 됩니다. 자, 이런 두 문제는 어떻습니까? 직각 좌표계를 적용할 것 같으면 아주 잘 들어맞는 그런 문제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는 구좌표계를 이용해서 라플라스 방정식을 풀 수 있는 그런 경계 조건을 갖는 문제들은 무엇이 있을지 또 그 예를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